자, 용병 한 마리가 추가로 나왔습니다. 자, 신규 클래스에 나왔는데 바로 소환몹을 이용한 겁니다. 뭐냐면은 악마 속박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환한 몹을 이용해 가지고 오라를 활용하는 건데 악마 언데드 몹만 적용이 됩니다. 어, 용병을 한 명 더 데리고 다니는 수준이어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파장이 일어났거든요. 심지어 방을 나갔다 와도 유지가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바로 요 맵이거든요. 헤파스토를 제가 지금 데리고 왔는 거예요. 그래서 악마 언데드 속성만 있으면은 다 갖고 올 수가 있습니다. 자, 몬스터 속성을 또 가지고 오면서 그 오라, 특히나 저주까지도 다 같이 갖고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스킬로는 컨빅, 앰플, 파낙, 마이트, 홀프, 로레 정도가 있고 다양하게 맨땅 또는 캐릭 세팅에 맞게끔 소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선고가 달고 있는 또 의회원 같은 경우에는 기본 속성으로 또 앰플, 히드라까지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라와 저주 스킬까지 한 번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기존 또 소환되는 몹들 있잖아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세 마리밖에 안 되니까 특성상 이걸 계속 소환하면 이게 없어지는 거 아니냐. 별개로 갑니다. 계속 소환을 해도 별개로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최종 세 마리긴 한데 요건 한 마리는 두고 기존의 것만 없어지니까 요렇게 편리함까지 있다고 보시면 된다 라고 볼 수가 있고, 근데 요거는 단점이 또 있는데 사냥하다 보면 체력이 따라요. 자, 그럴 경우에는 포식이라는 또 스킬이 있습니다. 포식을 가지고 시체에 클릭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체력이 또 차요. 근데 놀라운 사실, 용병도 같이 찹니다. 자, 이제 물약을 개별로 먹이실 필요도 없고 포식만 이용하면은 물약도 먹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소모라는 스킬이 있거든요. 이 스킬을 사용을 하면은 해당 옵션을 또 땡겨올 수가 있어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소모를 제가 이 오염된 자, 이건 제가 직접 소환했는 거죠. 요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제가 지금 피가 천삼백구십팔이고 화염 피해가 이천백이에요. 요걸 클릭을 하면은 이게 올라갑니다. 근데, 근데 이게 무조건 이게 고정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몬스터마다 달라요. 내가 소환하는 몬스터마다. 즉 내가 소환했는 건 이 해당 몬스터에 소환하는 옵션이 있는데 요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오염된 자의 빠는 보너스라고 해가지고 화염저항 마이너스 오에 화염기술 피해 이십이 있죠. 그래서 여기에 옵션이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올라가는 것도 있습니다. 맨 하단에 최대 생명력 증가, 걷기 속도 증가, 그리고 지속 효과, 지속 시간이 있죠. 이백팔십 초. 이거는 시간이 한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계속 해줘야 되는 특성상 이 속박한 몬스터를 하게 되면은 또 속박하러 또 찾으러 가야 되니까 요거는 안 하고 소환한 몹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소환한 몹 같은 경우에는 해당 모, 해당 옵의 또 기본 옵션만 갖고 오기 때문에 오라라든지 뭐 그 몬스터가 갖고 있는 그 속성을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여기에 소모에 등록되어 있는 이 특정 옵션만 갖고 오게 되니까 약간은 어 우리가 악마 속박이랑은 옵션이랑은 좀 다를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요 두 개를 활용하면은 맨땅 또는 엔드, 엔드 세팅을 할 때 상당히 많이 바꿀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많이 또 바꿀 수 있는 게, 만약에 선고 오라를 활용을 한다 그러면은 무한을 빼고 통찰을 껴도 되고 다른 무기를 껴도 되니까 다양하게 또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거 꼭 활용해 보세요.
Put that to good use.
와, 요거는 진짜 센세이션한 개꿀입니다. 제가 그리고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는 방법도. 일단은 몬스터 악마 언데드 있는 몹에 가가지고 악마 속박으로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갖고 오게 됩니다. 그럼 제가 기존에 있던 건 죽고 새로 한 거, 한 몬스터가 이렇게 속박이 돼가지고 제 쫄로서 용병처럼 다니게 되는 거죠. 시원하죠? 그리고 방에 나갔다 다시 들어와도 놀라지 마십시오. 설명을 드렸지만 다시 있습니다. 예, 영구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용병이 한 명 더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활용해 보세요. 이거는 진짜 개꿀입니다.